열어? 도끼? Oh my. 도끼로 등을 쳤어. 추출해? 헐. 오야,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글리치드 어트랙션 이번에 엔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ontinue. Oh my. 어? 아, 이거 형들이 동생 장난쳐가지고 약 올리는 거네. 깨물리게 하고. 그때 프레드베어한테 물렸잖아. 형들이 프레드베어한테 장난쳐가지고. 근데 손가락질하고 있는 거 보니까 물리기 전인가? 장난치고 약 올리고 있는 것 같은데? 뭔가 판도라의 상자가 열렸어. 어, 이때도 토이치칸 있었네? 벌도 있고요. 자기 모습을 보고 있는 것 같아. 영혼 상태에서. 프레드베어 눈이 불이 들어와 있잖아. 대박, 잘 만들었다. 어? 아, 처음에 약 올리다가 처음에 야 겁쟁이 겁쟁이 하면서 프레드베어한테 장난치자 이제 했던 거야. 이 늑대 폭시 가면 쓰고 있는 게 얘 형이거든요. 그 프레디 포 스토리상 다른 친구들도 동조하고, 그래서 다시 넘어갔더니 완전 장난친다 이제 든다 이제. 아이는 싫다 그러는데, 그죠? 그래서 장난쳤는데 진짜로 물은 거지. 입에다가 장난으로 넣었는데 진짜로 깨물어 버린 거야, 프레드베어가. 그런 모습을 보고 되게 재밌어하지. 이때까지만 해도 진짜로 물렸다고 생각을 안 했던 거죠. 형들은 재밌어하고 막 야 제발 크크크크 이러고 있었던 거야. 머리가 지금 막 안에 다 들어갔죠? 오, 그랬더니 이제 난리가 난 거지. 실제로 얼굴에 피가 나고 프레드베어는 망가졌어. 물려가지고. 그리고 피가 묻어있잖아. 그죠? 엔도도 다 박살이 났네. 머리가 오작동 나가지고. 이 사람은 윌리엄 애프터 아빠 아빠 같아요. 윌리엄 애프터. 막내 아들은 물려서 머리에 피를 흘리면서 기절하고 있어. 뒤에 지금 피도 이렇게 나고 있고.
와, 이거를 표현해놨네. 프레디 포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자막이나 음성 없이 그림으로만 싹 표현했어요. 대박. 오, 갓게임이다. 오, 갓게임. 그래서 그 아이의 영혼이 프레드베어로 들어간 거죠. 그래서 골든 프레디가 된 거죠. 아... 어. 악몽에서 못 헤어나온 거야. 그러니까 animatronics랑 사람이랑 일심동체가 되는 거죠. 하나가 된 거야, 하나가. 로봇, 이제 사람이 된 거야, 사람. 사람이 죽어서 그 사람의 뇌를 animatronics 안으로 주입을 시키는 그랬던 내용인 것 같아요. 프레디 포에 나왔던 크라잉맨 스토리도 있었고, 그리고 그리고 번트랩, 그러니까 윌리엄 애프턴 번트랩은 아이들의 핀지, 뇌인지 수액을 받아서 자신의 생체 에너지를 회복시키고 animatronics가 들어가는 그 배터리 안에서 충전을 하는 거고, 중간 단계 일을 바니 바네사가 했던 거고, 그리고 마지막에 그 번트랩이 이 아이는 싫다 그랬던 거야. 싫다 그랬던 거는 왜 그러냐면 자기 아들이니까. 자기 아들의 수액을 받을 수는 없으니까 다시 돌려보내고 대신에 그 아이는 animatronics가 된 거죠. 살아있는 이제 생체 animatronics. 그런 스토리 같아요. 잘 만들었다. 갓겜, 간만에 갓겜, 간만에 프레디 갓겜 플레이 해본 것 같아요. Thank you for playing. 응? 다시 전화가 있네? 어, 다시 처음에 내, 했던 그 내용인데? 돌고 도는 거야. 루프, 루프. 루프물이었잖아요. 아까 마지막에. 에너지 창고에 있었을 때 그 루프라고 돼 있었잖아요. 지금 새로운 animatronics, 생체 animatronics 된 친구가 다른 친구를 이제 또 불러 모으는 거예요. 또 끌어들이는 거예요. 번트랩의 생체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 아, 이거 별이 생긴 것 같다. 백그라운드 볼까요? 메모리네. 마지막이 메모리고, 그 다음이 basement, 이번이 basement 지하였던 거고, 여기가 Back Alley, Lost Media. 이거 볼까요? Back Alley. Back Alley는 뭐 어떤 캐릭터가 나오나 볼까? 아, 베이비 나오네. 스크랩. 몰튼도 나오고. 애프턴도 지나가야지. 뭔가 백그라운드도 신경 써서 만들었어. 이런 거는 진짜 윈도우 백그라운드 써도 되겠다. <laughs> 어, 깜짝이야. 야, 이런 거는 윈도우 백그라운드 썼다가 깜짝깜짝 놀라겠다. 작업하다가 훅훅 튀어나오고. 베이비랑 몰트만 나오네. 애프턴은 안 나오네요. 그리고 basement 볼까? 여기는 바니 나올 거 아니야. 바니. 어, 나오지 여기. 날 찾았어? 나 불렀어? 그러고 있는 표정 살짝 한번 나와, 나오는 것 같고요. 여기는 아니네. 크기도 나오네. 가까이 멀리 한번, 가까이 한번. <laughs> 얼굴도 좀 찍고 갔어. 그 다음에 메모리.
와, 이게 잘 만든 것 같아. 애프턴 울고 있고, 아이는 쓰러져 있고, 아빠는 울고 있고, 프레드 베어 피 흘리고 있고. 와, 이거 대박이다. 근데 뭔가 캐릭터나 다른 건 안 나오는 것 같고. 메모리까지 오늘 이번에 싹 다 플레이했고, 어, 업적 한번 볼까요? 업적. 와, 여기 첫 페이지 다 all clear. 두 번째 페이지는 이쪽이 좀 변네. 아, 내가 내가 이거 발로라 나오는 그 전기에 내가 맞으면 이거 되는 건가 보다. 스태미나의 왕. 사십 초 동안 에너드한테 살아남으면 이거 얻을 수 있어. 그리고 베이비한테 헤디치기라는 게 또 있네. 베이비의 모든 갑툭튀? 한 번만 더 맞으면 이거 얻을 수 있었는데 얻는 대로 이게 열리는 거. 업적 이렇게 있었어요. 엑스트라가 있쥬? 엑스트라 봐야쥬. 오케이, 그렇쥬. 우. Development 이 두 분이 만들었나봐. 와, 열여덟 살짜리가 만들었어. 알버트 피엠이라는 사람과 엔젤 와이케이엠. 미국이나 아니면 스페인 쪽으로 알고 있는데 굉장히 미래가 촉망되는 사람이네요. 두 분. 후원한 사람, 음, 후원한 사람 목록이고. 우후후, 나이트메어 벌룬 보이. 오메? 다리 한짝 들고 뭐하고 있니? 까꿍하고 있니? 어? 뭔가 불이 있다? 오. 오? 불 꺼진 게 좀 더 멋있는데? <laughs> 뒤에 그림자도 비치고요. 불 켜져. 근데 그게 큰 차이는 모르겠다. 어두, 어두우면 좀 어두, 어둡고. 일단 한번 밝게 볼까? 얘가 나이트메어 벌룬 보이, 그다음에 마리오넷. 오, 아, 여기, 여기서 전기가 치면서 나오는구나. 좀 멀리서 쳐야겠, 멀리서 봐야겠네. 아, 뭐, 너무 멀리서 누르니까 안 눌리네. 좀 가까이 가서 이 정도? 아, 이 정도. 이렇게 삐용. 와, 나이트메어 프레드베어. 어따, 너는 언제 봐도 턱이 굉장히 발달돼 있어. 크라잉맨을 물었던 이 턱이라 그런가? 턱이 엄청 커. 얘는 삼 등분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삼 등분. 나이트메어 보니 첫 번째 날 밤에 왔었죠? 그 다음에 어, 얘 조그만 애들 plush 애들 세 마리. 아, 얘 이거 계속 켜놓으면 화면 이상해지는 거 대박이었어. 토이치카 화장하고 와라. <laughs> 쌩얼 노노염. 맹글. 우와, 디테일이 살아있어. 그래픽 대박. 잠깐만, 다른 애들 보니까 다른 애들도 옆모습 뒷모습을 안 봤구나. 어. 나이트메어 프레디, 나이트메어 보니의 모습이에요. 잠깐만, 마리오네? <laughs> 자세가 요염스? 요가 잘하겠는데? <laughs> 어, 굉장히 유연해. 구형 프레디. 왼쪽에 철사가 세, 세 개나 나왔네? <laughs> 어, 그걸 때문에 좀 불편하겠다. 겨털 전사도 나왔어. 겨털 전선.
스프링트랩 여전하지요. 스프링트랩 마지막까지 잡으려고 왔었어. 벤트에서. 그 프레드베어 뜬금없었어. <laughs> 내 진짜 너가 나올 줄 몰랐다. 스프링트랩인 줄 알았더니 브레, 드레드베어. 얘는 문도 부시고 들어왔쥬? 그리고 팬텀 폭시. 와, 얘도 화면 지지직거리면서 괴롭혔어. 팬텀 벌룬보이. 씨씨티비 고장 나트렸죠? 다리가 없네? 발로라. 와, 달려올 때 무슨 좀비 오는 것처럼 다, 다가왔었죠? <laughs> 자세가 역시 발레리나여서 요염스. 발레리나 발로라 요염. 펀타임 프레디. <laughs> 본본이 자꾸 말 시키면 본본 부셔서 부셔서 막 짜증냈었죠? 펀타임 폭시. 어, 귀엽게 하고 있지만 제일 뜬금없이 소리 없이 갑자기 나온다는 거 항상 체크해줘야 된다는 거. 에너드. 와, 진짜 진짜 멀리서 한번 한번 보이면 그 끝까지 쫓아, 끝까지 끝까지 쫓아, 끝까지 그냥. 스크랩 베이비. 숲속에서 넘어오는 숲, 스크랩 베이비. 오, 얘 디테일이 살아있다, 그죠? 뒤에도 뭔가 철사 같은 비슷한 게 나와있고. 스크랩 베이비. 몰튼. 하체 없이 벤트에서 막 기어나와. 한 번에 안 가. 여러 번 쏴야 돼. 애프턴. <laughs> 뭔가 조금 조금 진짜 지금까지 나던 그 윌리엄 애프턴 캐릭터 중에서 조금 제일 뭔가 조금 덜 떨어져 보인다 해야 되나? <laughs> 조금 공부 못하게 생겼어. 공부 못하게 생긴 게 어떻게 생긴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뮤직맨. 시간 내에 못 끝내면 징으로다가 빡 친다는 거. 바니. 야구방망이 들고 있네? 나 잡을 때는 식칼이었는데 지금은 야구방망이 들고 있어. 야구방망이나 식칼이나 둘 중에 아무거나 그날 컨디션 따라 들고 오는 거야. 바니. 번트랩. 아이들의 생체 에너지로 자기의 이 부서진 불타버린 이 부분들을 생체 에너지로 채우는, 이젠 거의 이제 뭐 할아버지 같은 느낌이 나네요. 점점 스프링트랩이 이때는 좀 젊었어, 그죠? 젊었다가 이때 이제는 좀 이제 많이 늙어서 힘들어하는 상황인데 이제 완전히 중년 노년을 지나서 하늘나라 가기 일보 직전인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나이가 겁내 많이 들었어요. 근데도 끝까지 안 죽고 생체 에너지로 생명을 연장하고 있다는 거. 여기까지 엑스트라 다 봤고 이제는 완전히 프레디 피자가게 글리치드 어트랙션은 더 이상의 컨텐츠는 없을 것 같아요. 맞아, 이 판 있잖아, 에너드판. 이 판에서 테이프가 있다 그러더라고. 테이프를 키면 있대요. 근데 continue를 하면 내가 선택을 할 수 없잖아. 마지막 판으로 갈걸? 내가 select을, 그 판을 select을 해서 갈 수가 없어. 처음부터 해야 돼. 이봐, 다시 일로 떨어지잖아. 이게 좀 단점이다. 다 플레이하면 섹션별로 한 번씩은 하고 싶은 거 뭐 펀타임이라든지 뭐 지하라든지 내가 선택해서 하고 싶은 거를 할 수 있게 해주면 더 좋을 뻔했네. 아니면 new game 아니면 아, 리플레이 레벨이 있구나. 아, 있다 있다. 리플레이 레벨. 그렇죠. 로비 있고 Nightmare 있고 toy 있고. 이게 lost media, 잃어버린 미디어구나. 이게 이제 에너드 반인데 내가 여기도 전에 아마 그걸 지하실 편이라고 내가 적었을 거야. 그리고 오타가 났네요. 이게 잃어버린 미디어고 basement는 지하실은 따로 있네. 바니가 나온 게 지하실이네. 마지막에 번트랩 나왔던 거. 그리고 마지막 엔딩은 메모리. 그것도 좀 수정이 돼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lost media에서 테이프를 넣, 넣으면 Easter egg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것까지 보고 최종 엔딩이라고 해야겠네. 일단 보라색 키를 찾아서 비밀 의료실을 찾아야 돼. 일단 데스크에서 빠루를 찾아야 되고, 그 빠루를 찾은 후 keycard를 얻고 그 다음에 보라색 키를 찾아서 병원문을 열어야 되는 거예요. 어, 보라색 키 여기 있네. 그렇다면 빠루랑 우무키만 찾으면 되는데, 여기 우무키 있고 여기 보라색 키 있으니까 가깝네. 좋다. 키만 찾으면 돼. 좋아. 빠루 열어. 빠루 찾았어. 어? 어, 발소리 난다. Oh my. Oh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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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갖고. Oh my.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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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어우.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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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걸렸어. 아, 돌아보냐 거기서. 아, 보라색 키 딱 이 위치 좋았는데. 그다음에 요걸 찾아야 되거든. 여기 있네. 오케이. 열어. 그리고 요 비디오 내가 이거 왠지 있을 것 같다 그랬잖아. 이게 여기 안에 있었던 거예요. 여기에 있잖아. 와, 이 테이프를 왜 못 봤을까? 왜 못 봐가지고 또 오게 만든 거야 여기를. Modern science. 잔존 이론? 인간의 잔존에 대한 추출? Oh my. 살아있는 몸을 가지고 오래. Oh my 바브니. 정맥? 팔에서 정맥을 찾나봐. 삼일삼이. Oh my. 몸통? 뒷모습? 열어?
도끼? Oh my. 도끼로 등을 쳤어. 추출해? 헐. 아, 등에 골수를 빼나 보다. 골수에 있는 수액을, 아, 진짜네. 골수액을 빼네. 그래서 그 골수액을 애프턴한테 충전실에다가 넣어주면 애프턴이 점점점 옛날 모습을 찾아가는 거지. 대박. 테이프 또 다 봤다고 나왔어. 다른 테이프 없나? 대박이네. 올. 이건 다 이제 본 것 같고, 숨겨진 비밀 테이프 같아요. Easter egg. 업적도 이번에 테이프 봤으니까 뭐가 하나 더 열렸죠? 이거 More Than Science 테이프 들어갔고 하나 추가됐고, 리플레이 레벨을 누르면 전에 해봤던 거 다시 한 번 더 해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새 게임 누르면 새 게임 되는 거고, 엑스트라까지 다 봤고, 완벽하게 아주 재미있게 잘 만든 프레디의 피자가게 팬게임, 프레디의 고장난 명소 The Glitched Attraction 루프 스토리의 엔딩 이었어요. 조금 독특했어요. 되게 굉장히, 그죠? 특히 바니 바니가 사람들의 척추에 골수를 빼는 작업을 한다는 거, 어, 도끼로 등치는 거 대박이었다. 그래서 애프터는 점점점 지금 이렇게 늙은 모습에서 점점점 영생을 위해서 사람들을 계속 희생시킨다는 무서운 공포 스토리였습니다. 좋아요. 재밌었어요. 블레이드 위버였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